나는 거북이 학교에 갈 것이다. 학교로 가자. 학교가 우리 내 원래 집이랑 아주 똑같이 생겼구만. 선생님이 말하신다. 자, 우리 학생들 이제 공부 시간이다. 공부해보자. 네. 자, 먼저 우리 반에는 학생이 한 명밖에 없네요. 뭔 이딴 학, 뭔 이딴, 뭔 이딴 학교가 다 있어. 지금 뭐라는 거죠? 이딴 학교라고 했나요? 네. 저번 화에서 나한테 펀치 맞은 거 몰랐나요? 잠만, 그 사람이었다고? 너 이리 딱 대. 네, 선생님 왜 불렀나요? 펀치 맞아야지. 아, 몰라, 펀치! 으아. 무슨 원펀맨이냐고요. 무슨 고무고무맨이냐고요. 앞으로는 더 까불지 말도록. 네, 저 좀 세워두세요. 영원히 그렇게 살아라. 안 돼!